오늘의 묵상 한 장은 창세기 이십삼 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내용은 사라의 죽음과 이어서 이제 장례 절차가 서론 그리고 본론, 결론 이렇게 해서 잘 짜여져 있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사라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십구 절, 예, 아브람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 그러면 결국 사라는 죽어서 장사되었다 하는 그 내용으로 간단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데, 죽음과 장사되는 그 사이에 아주 자세한 그런, 예, 매장지를 구입하는 과정을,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 바로, 예, 본론에 해당이 되어지죠. 그래서 일 절, 이 절이 사라의 죽음이라면 이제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 내용은 바로 사라의 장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그런, 예, 가장 핵심 부위에 이제는 바로 매장지를 구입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그 구조가 크게 이렇게 세 번씩 매장지에 대해서 요구하고 있고 답변하고 있고 요구하고 있고 답변하고 있고 요구하고 있고 답변하고 있고, 이것을 세 번 반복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 좀 더 자세히 살펴본다면은 일 절 보시겠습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횟수라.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약 한 육십삼 년 정도의 그런, 어, 생활을 이렇게 진행을 했죠. 그러면 이제 사라가 구십 세에 예, 그 아들 이삭을 봤으니까 이 백이십칠 세를 살았다 그러면은 약 삼십칠 년 동안 정말로 불임했던 여인이 하나님의 큰 은혜로 자녀를 낳아서 이제 약 삼십칠 년간 이삭과 함께 이제 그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 곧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헤브론은 참 중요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장 먼저 이렇게 정착했던 그 장소가 헤브론이에요. 그리고 이 헤브론은 이제 훗날 갈렙이 이 헤브론 땅을 이렇게 차지하게 되어지고, 이 헤브론은 초기 이제 이스라엘의 그런 어떤 수도가 되어지는 그런 매우 중요한 그런 장소죠. 그래서 지금 사라가 헤브론 그랬는데 헤브론은 기럇 아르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이 내용은 바로 이 아르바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이름이라, 그리고 기랏은 도시, 그래서 아르바의 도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아르바에 대한 내용은 이제 아낙자손이 살았다, 다른 말로 거인족이 살았던 그런 도시를 기랏 아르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사라가 기럇 아르바에서 죽었을 때 아브람은 정말로 크게 슬퍼하고 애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나 마냥 슬퍼하고 애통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핵심 단어가 하나가 삼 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시신 앞에서 뭐에 있어요? 일어나. 여기를 히브리어로는 쿰 그래요. 일어나 라고 하는 것은 쿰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쿰이라고 하는 이 내용과 짝이 이루어지는 것이 있어요. 자, 이십삼 장 십팔 절 하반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확정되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십 절 하반절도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뭐했다? 확정되었다. 그래서 확정되었다, 확정되었다를 지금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실제 이 확정되었다는 내용도 쿰이에요. 그래서 이십삼 장 전체 바로 시작이 일어나는 것으로 시작해서 일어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사 절에 첫 번째 아브람의 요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나는 당신들 사이에 바로 나그네다, 거류한 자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을 얘기하는 거죠. 오랫동안 지금 약 한 육십삼 년 동안 살았으면은 본토인과 그, 그반 다를 바 없는데도 아브람은 무슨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더 심각한 것은 거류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뭔가 이제 법적 보호를 이제 받을 수 없는 그런 자를 거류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내용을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아브라함은 이제 본향에 대한 그런 확고한 의지가 있었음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나그네고 거류한 자니까 청하건대 당신들 중에서 뭘 주시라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까? 매장지를 달라. 이것이 첫 번째 아브라함의 요구가 되는 것이에요. 왜 매장지를 달라고 하느냐? 소유를 삼아서. 그래서 죽은 자를 장사 지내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헷 족속의 답변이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오 절, 육 절 내용을 보면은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이시니 우리 좋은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할, 어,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참 아브라함은요, 이제 예, 이방인인데도 불구하고 내 주여 하고 인격적으로 굉장히 존중을, 존중함을 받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자녀로서 최고의 존경받는 사람으로서 영향력을 행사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요, 장소 선택권이 누구에게, 그 결정권이 누구에게 주어지냐? 아브라함에게 주어져요. 그러니까 좋은 곳을 아브라함이 선택해서 택하세요. 여기에 어떤 누구도 거부할 자가 없을 것입니다. 이런 대답을 하게 됩니다. 이랬을 때 아브라함의 인격 보세요. 칠 절 두 번째 아브라함의 요구가 이어지는데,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서 뭐예요? 몸을 굽혔다. 이것은 최고의 지금 예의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구사항 이 내용이 팔 절 구 절에 자세히 기록되고 있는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첫 번째 요구사항은 막연하게 매장지 주세요라는 요구를 했다면 두 번째 내용은 어떻게 됩니까? 에브론 땅입니다. 그것도 막벨라 굴을 얘기해요. 그리고 합당한 값을 지불하겠습니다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두 번째 요구에 대한 그 헷 족속의 두 번째 답변이 십 절부터 십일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에브론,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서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에 성문에서 앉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에브론이 바로 지도자, 그런 재판석에 앉아있는 지도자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들에게 예, 듣는 데서 말했다는 것은 증인을 세운 재판의 그런 상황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일 절 내용을 보니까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뭐한다? 드리고, 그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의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드리되 드리오니 세 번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값을 무상으로 드리겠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세 번씩 언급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죠. 자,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십이 절 예, 이에 그 땅 백성들에게 다시 두 번째 몸을 굽히면서 십삼 절 이렇게 예, 답변을 합니다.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다 증인이죠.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을, 예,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어, 자를 장사하겠노라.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요구가 구체화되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매장지 주세요. 그 매장지는 막벨라 밭굴인데 값을 지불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가서 이제는 밭값도 내가 주겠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세 번째 답변하는 그 내용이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십사 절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몇 세겔이니? 사백 세겔이니 자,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언뜻 지금 흥정하는 가격이 바로 사백 세겔이다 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백 세겔이라는 이 값을 성경 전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얼마나 아브라함에게 폭리를 취했는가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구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예레미야가 아나돗의 땅을 샀을 때 십칠 세겔에 삽니다. 그것은 밭을 사는 가격이에요. 자, 그리고 예, 사무엘 예, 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이 내용을 보면은 다윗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을 이렇게 샀을 때 오십 세겔에 샀습니다. 그때 소도 주고 또 모든 예, 끄는 수레도 다 사고 예, 모든 것을 다 샀을 때 지불값이 오십 세겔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몇 세겔이에요? 사백 세겔이다. 어마어마한 폭리를 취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것을 아브람은 몰랐을까요? 창세기 십사 장 아브람은요, 가병을 데리고 이제는 큰 그 나라의 연합군 네 나라를 이렇게 기습적으로 치는 내용을 통해서 봤을 때 아브람은 지략이 있는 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백 세겔 너무나 터무니없는 값을 요구하는데도 불구하고 십육 절 보면은 어떻게 표현을 하는가? 십육 절, 아브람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속, 헷 족속에서 듣는 데서 말한 대로 <clears throat> 상인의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동의하고 사백 세겔 바로 지급하는 이런 어떤 내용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구하는 것은 막벨라 막굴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끼어 팔기를 합니다. 십칠 절, 어, 마므레 앞 막벨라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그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까지도 끼어 팔아서 많은 이런 값을 지불하고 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십팔 절 매우 중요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죠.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람의 소유로 뭐가 됐다? 예, 확정되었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그 후에 아브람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는데 곧 마므레는 뭐다? 예, 바로 헤브론이다라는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참 중요한 것은요. 자, 이십 절 이와 같이 그 밭과 그 속의 굴이 헷 족속이 아브라함의 뭐가 되었다? 소유된 매장지로 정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유된 것으로 확정되었다. 소유된 것으로 확정되었다. 성경은 계속해서 예, 반복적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사라가 죽고 장사되었다 해도 본문에는 큰 예, 문제가 없는데 그 사이에 막벨라 굴을 흥정하고 사는 이 내용을 질문과 답변 삼중으로 계속해서 자세히 기록하는 그 저자의 의도가 어디가 있는가, 이 내용을 오늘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가장 먼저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은 아브라함의 그 중심 가운데는 어떤 내용이 있는가. 무엇보다도 지금 예, 합법적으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아브라함에 줬는데 지금까지는 한, 한 평도 소유하지 않았는데 최초로, 성경 최초로 가장 합법적인 방법으로 가나안 땅을 소유했다라는 것을 자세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는 예, 훗날 아브람과 그 아브람의 후손들이 합법적으로 구입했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기 위한 최초의 역사물이다. 따라서 이제는 건물을 계약하든 아니면은 토지를 계약하든 계약서가 필요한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수천 년 내려오면서 성경 그 속에다가 계약서를 이제 이렇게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 그래서 수천 년 후에 가나안 땅의 그 소유지를 바로 합법적으로 구입했다는 그 소유권 주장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오늘 십삼 장에서 기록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아울러서 이제는 이 헤브론 땅이 중심이 되어서 훗날 아브라함은 이십오 장 구 절에 사라가 묻힌 이 헤브론 막벨라 굴에 장사가 되어지고, 그리고 사십구 장 삼십일 절 그 이 아들 이삭과 리브가 레아가 그 속에 장사가 되고, 그리고 오십 장 십삼 절 내용을 보면 야곱 역시 마찬가지로 이곳에 장사가 됩니다. 특히 요셉의 그 경우에는 어떤 내용입니까? 바로 사십칠 장 삼십 절, 사십구 장 이십 예, 이십구 절, 오십 장 이십오 절 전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가장 성경에서 긴 이제 장례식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요셉이 내 해골을, 유골을 파다가 우리 조상에 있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있는 그 곳에 장사를 해달라 유언을 남기고, 이제는 출애굽을 할 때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에 드디어 이제 매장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을 예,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경 최초로 합법적으로 소유하는 그런 소유지뿐만 아니라 이 내용이 훗날 이제는 창세기 십오 장에서 횃불 언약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맺을 때 너희 이제 후손이 사백삼 년, 삼십 년 이후에 다시 돌아오게 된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돌아올 후손이 돌아올 수 있는 그 근거지 고향을 지금 신앙의 고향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십삼 장에 있는 이 내용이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봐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이제 정말로 언약의 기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데 영토가 필요하고 또 백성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 뭡니까? 주권이 필요한 그런 어떤 내용 가운데 지금 땅에 대한 그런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고향을 이제는 후손에게 잘 전수해서 그들로 하여금 신앙이 가장 깊은 근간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이제 우리가 기억하시고 늘 삶의 현장 속에서 끝까지 주의 말씀 순종하고 그 신앙을 후손들에게 잘 전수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하는 일에 끝까지 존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라의 죽음과 장사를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핵심의 요지는 바로 막벨라 굴이 어떻게 이제 이렇게 구입이 되어지는가 하는 내용을 점증법적 형태로 삼중 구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을 합법적으로 소유하고 이제, 이제 그 합법적인 소유주라는 것을 주장할 수 있는 기초를 놓을 뿐만 아니라 훗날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이 내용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그런 언약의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볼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오고 오는 그 세대가 이제는 합법적인 그 소유지로 말미암아 모든 후손들이 이제는 믿음의 고향이 되어서 계속해서 몰려와 이제는 막벨라 굴을 중심으로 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제 그곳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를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 주셨사온즉 이제 우리 자신도 신앙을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견고함 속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뿐만 아니라 후손에게도 신앙을 잘 물려주셔서 믿음의 고향에 깊은 뿌리를 내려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끝까지 의롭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